궁금합니다. 어떤 종목일까 과연?
저는 이번 연말에는 증시에 상승 랠리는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기대를 합니다.
네.
그래서 <laughs> 키움증권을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.
다행입니다. 그렇게 <laughs> view가 좀 나오고 있어서. 예.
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의 이제 강한 상승력을 제가 이제 기대를 하는 것은 아니고, 적어도 이번 주말에 시진핑과 트럼프의 협상이 굉장히 좀 긍정적인 view가 제시가 된다라고 한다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12월 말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이제 좀 숨통을 틔워줄 수 있을 만큼의 상승은 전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대하시는 만큼 대세 상승 그건 아니고요. 이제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의 상승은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증권주를 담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제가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렸던 건 이제 배당에 대한 문제인데, 대부분의 이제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배당락 전까지는 주가가 많이 오르지만 배당을 받고 그 다음날 배당락이 떨어지면 또 차익 실현이라든지 대량 그 바스켓 매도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
네.
하지만 증권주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의 수에서 조금은 소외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타 다른 배당주보다는 조금은 안전한 그 업종이다라고 봤을 때는 지금은 키움증권을 담아도 좀 무리 없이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가격 전략은 좀 어떻게 세워보면 좋을까요?
네, 자, 가격 전략은 지금 가격대에 저는 사셔도 굉장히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겠고요. 저는 사실 수요일날 그 양봉이 나왔을 때 계속해서 갈 거다라고는 좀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지금 미국 시장도 그렇고 중국 시장도 그렇고 그렇게 시장이 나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나라 증시만 좀 조정을 받고 있어서 조금 쉬었다 갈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는데요. 그냥 지금 가격대에 사셔서 7만 원만 이탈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다시 10만 원까지 재탈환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